자, 파트 사 저랑 같이 이제 들어갈 텐데 제가 지금 칠판에 적어드린 것처럼 파트 사는 편지 형식의 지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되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파트가 사실은 파트 사인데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점수가 잘 안 나오는 파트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이 파트 사는 좀 쉽단 말이에요. 편지 지문이고 그래서 학생들이 많이 접했던 유형이고 단어가 어려운 것도 아니고 지문 내용이 크게 어려운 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크게 긴장을 하지 않으시고 지문을 그냥 다 읽고 나서 문제를 푸시거든요. 근데 독해 문제풀이의 기본은 저희가 앞에서 계속 연습하고 온 것처럼 질문을 먼저 보고 해당되는 내용을 지문에서 찾고 그 부분 정확하게 해석한 다음에 선택지에서 일치되는 내용을 고르는 요 삼박자가 딱 맞아야지 정답률이 높아지는데 그 부분을 자꾸 잊어버리죠. 이제 내용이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 그래서 지문 해석 다 하고 나서 기억력에 의존해서 정답을 고르기 때문에 이 파트 사 같은 경우는 조그만 선택지가 헷갈리게 들어가면 그 부분에서 학생들이 많이 틀리세요. 그래서 이제 파트 사 하기 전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또 파트 삼처럼 각 단락의 흐름보다는 그냥 근거가 되는 부분을 정확하게 찾아가서 세부적인 내용들 꼼꼼하게 해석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만 좀 신경 쓰시면 여러분들이 파트 사도 크게 걱정하지 않고 점수 내실 수 있어요. 이제 저랑 같이 지문 좀 들어가 볼게요. 자, 오십이 페이지 가시면 일단 칠십사 번 질문을 한번 볼게요. 파트 사 편지 지문의 특성상 지금 사람 이름이 보이잖아요. 편지 지문에서는 이 사람 이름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질문 먼저 보기 전에 편지 지문에 사람 이름이 들어가는 부분을 먼저 찾아볼게요. 제일 위에, 편지 제일 위에 폴 제임스하고 들어가 있고 또 Dear 미스터 James하고 들어가 있죠. 편지를 받는 사람에 대한 정보는 제일 위에 떠요. 그다음에 편지를 보내는 사람에 대한 정보는 편지 맨 마지막에 여기 헨리 윌슨이라고 떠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내용도 편지를 반, 보내는 사람의 정보인 거지. 자, 편지를 받는 사람은 편지 제일 앞에, 편지를 보내는 사람은 편지 맨 뒤에 그 해당되는 사람들의 정보가 뜬다. 이것도 아셔야 되고. 그리고 칠십사 번 질문 이제 해석하시면 왜 헨리 윌슨은 폴 제임스에게 편지를 썼습니까? 편지 해석이고, 그러니까 질문 해석이고, 지금 이 질문의 의도로 가면 편지를 쓴 사람의 목적을 물어봐요. 편지를 쓴 사람의 목적은 편지의 주제겠죠. 자, 그래서 이 편지 지문의 목적은 제일 흔하게는 첫 번째 단락에 들어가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그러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조건적으로 첫 번째 단락에 있어야 돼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첫 번째 단락에서 찾았는데 이 부분이 편지를 쓰는 사람의 목적이 아닌 것 같아, 그런 내용이 없는 것 같아, 그러면 다음 단락 가셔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 맨 마지막 단락에도 주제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주제 문제에 좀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주제 문제를 제일 먼저 풀지 마시고 다른 문제 다 푸시고 나서 맨 마지막에 주제 문제를 푸시는 게 지문의 내용을 이해하고 나서 주제 문제를 푸는 거니까 정답률이 좀 더 높을 수 있어요. 그리고 좀 더 쉽게 주제 문제 접근할 수 있으니까 첫 번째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제일 먼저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제 저랑은 수업을 하는 거니까 이 주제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자, 왜 헨리 윌슨이 폴 제임스에게 편지를 썼습니까의 의도는 목적이라 주제 문제고 첫 번째 단락에 주제 문제가 들어가 있는 경우 많아요. 주제 문장이. 자, 그럴 때 제일 흔하게 들어가는 주제 문장이 would like to 부정사야. 이 편지를 쓰는 목적, 편지를 쓰는 사람의 목적은 편지를 쓰는 사람이 원하는 바가 드러나는 거거든요. Would like to 부정사는 나 그렇게 하고 싶어요 라고 주어의 원하는 바를 표현하는 내용이야. 그러니까 나는 아주 깊은 사과를 전하고 싶은 거예요. 편지를 쓰는 사람의 목적은, 이 사람이 바라는 바는 뭐에 대해서? 트러블에 대해서, 당신이 우리에게 겪었던 트러블에 대해서 난 아주 깊은 사과를 전하고 싶어. 이게 편지를 쓴 헨리 윌슨의 목적이고 그 사람이 원하는 바인 거예요. 그래서 주제 문제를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시려면 편지를 쓰는 사람이 원하는 게 뭐지? 이 생각을 하면서 글을 보시면 조금 더 다를 수 있어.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찾고 선택지에 가서 오답 하나씩 제껴보면 A번 주의하셔야 되는 게 sincere apology하고 들어가 있죠. 아주 진심 어린 사과. 우리가 정답을 고를 때 똑같은 단어가 들어가 있어서 자꾸 정답 고르지 말고 똑같은 단어는 음, 똑같은 단어구나 이거 확인하신 다음에 다른 단어, 다른 표현이 맞아야지 정답으로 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리퀘스트는 무슨 뜻이에요? 요청하는 거죠. 그러면 A번 해석하시면 어떻게 돼? 진심 어린 사과를 폴 제임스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폴, 너 나한테 사과해 라는 내용인데 우리가 찾은 주제문에서는 깊은 사과를 오퍼 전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A번 똑같은 단어 들어가 있지만 오답으로 빠져야 되고 B번은 조금 이따 보고 자, D번 먼저 가볼게요. 또 똑같이 사과하기 위해서가 들어가 있네. 자, 이제는 다른 표현을 정확하게 보셔야 돼. 그의 안 좋은 매너 때문에 사과를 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라는 건 편지를 쓴 헨리 윌슨인데 헨리 윌슨이 안 좋은 매너를 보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싶다라는 건데 저희가 방금 읽은 내용에 가서 보면 깊은 사과를 본인이 하고 싶지만 너가 우리에게 겪었던 트러블 문제에 대한 사과를 하고 싶다라는 거지 편지를 쓴 헨리 윌슨의 개인적인 사과를 하겠다라는 얘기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D번 버리셔야 돼요. 자, 좀 지저분하니까 정리 한번 하고 B번도 별표. 자, 보통 편지 지문의 주제가 첫 번째 단락에 들어가는 경우가 제일 흔하긴 해요. 그 다음에 또 첫 번째 문장에 들어갈 때도 되게 많아. 그렇지만 문장이 첫 번째 있다 그래서 그게 주제가 아니라 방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원하는 바가 드러나는 표현이랑 같이 있는 문장이 주제문이 되는 거지 무조건 첫 번째 문장에 위치해 있다고 해서 걔가 주제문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문장은 얘가 주제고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는 뭔가 얘기를 풀어가기 위해서 일단 도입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뭐라고 들어가 있냐면 I appreciate, 감사해요. 뭐가? 너가 나에게 편지를 보내서 enlighten, 일깨워 준 것에 대해서 우리의 잘못. 그러니까 편지를 보내서 우리에게 이런 잘못이 있다라는 걸 일깨워줘서 감사합니다 라고 도입 부분으로 쓴 거예요. 본격적으로 정말 하고 싶은 얘기는 정말 깊은 사과를 당신에게 드리고 싶습니다. 이 얘기거든요. 그래서 주제가 감사하면 지문 전체는 계속해서 내용이 감사한 거예요. 근데 다음 단락 가서 또 문제 풀어보시면 감사한 내용이 아니거든. 그래서 B번은 오답을 하셔야 되는데 주제 문제 고를 때 무조건 제일 첫 번째 있는 문장이 주제다라고 잘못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내용이 연결되게 오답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B번도 오답으로 소거하면 이제 C번 가시면 깊은 regret이 유감, 이게 사과랑 동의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깊은 사과, 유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정답 C번이 되겠죠. 넘겨볼게요. 칠십오 번에 가면 어떻게 웨이트리스가 레스토랑에서 폴을 화나게 했습니까? 자, 두 번째 단락은 처음에 읽어보시면 당신의 편지에 따르면 이 폴이 어떤 경우를 당했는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웨이트리스가 당신의 음식에 커피를 쏟고 그렇지만 그 커피를 바꿔달라는 요청도 거부하고 그리고 또 하나고 들어가 있으니까 내용 연결돼서 그녀는 당신의 음식을 거칠게 내와서 이 mashed potato를 당신의 다리에 떨어뜨렸어요. 그리고 나서 또 직접적으로 당신에게 팁도 요구했죠. 선택지 가서 보시면 잘못된 주문을 내와서란 얘기 없고요. B번 선택지 주의하셔야 되는데 refusing to, 여기 refuse to 하고 들어있으니까 어떤 선택지 좀 신경 써서 보셔야 되는지 아시겠지? 여기까진 같지만 커피도 같지만 리필이라는 건 내가 커피를 다 먹고 나서 그 다음에 좀 더 주세요라고 요청하는 거지. 지금은 웨이트리스의 잘못으로 커피가 쏟아졌는데 바꿔달라는 요청도 무시한 건 같은 내용이 아니에요. 그래서 일치되지 않으니까 오답으로 뺄게요. C번 가면 자, indiscreet 하면 무분별한, 자각 없는, 지각 없는 이런 행동을 얘기하는 거고 이런 내용을 다 합치면 C번의 내용으로 요약이 되니까 정답으로 가고요. D번은 음식을 신속하게 내오지 않아서도 아닌 거죠. 넘겨볼게요. 칠십육 번.